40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 뭐요?
우리도 만개 슬프다.
물음표? 열었잖아. 뭐 얻은 거야, 나? 꽝이야? 설마 꽝?
자두야! 민지야, 왜 이렇게 늦었어? 먼저 먹고 오느라고.
나 꽝이야?
너 초콜릿은 줬어? 아니, 뭐 그냥. 자두야! 민지야! 축구하러.
<sighs>
좋아, 다 덤벼! 민지야, 빨리 와! 알았어! 왜 지 맘대로 시작하는데?
꽝 걸렸어. 진짜 짜증나.
이거나 가야죠. 뭐지? 남의 자리에 이런 거 흘리고 다니는 녀석이 도대체 누구야? 이건 내 이름인데. 초콜릿이다. 딱 봐도 초콜릿이다. 받았다.
거절.
갑자기 왜 눈이지? 아까 6교시 전까지도 맑았었는데. 와, 수업 시작하면서부터 내리던데? 응? 아깐 정말 무섭게 내리더라. 뭐? 그럼 자두 넌 알고 있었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알았지.
세 마리만.
커튼이 닫혀 있었는데? 집중력 차이야. 1교시 수업부터 칠판 대신 뚫어져라 커튼만 보고 있으면 3교시쯤부터는 커튼 밖이 훤히 들여다 보이지.
아, 눈 오는데 집에는 어떻게 가지?
어? 아이, 소영아, 엄마나 아빠가 데리러 오실 텐데 뭐가 걱정이야? 가장 많이 사랑받는 아이가 제일 먼저 집에 가자.
뭐야? 아직 한 칸 남아있는, 아니, 아직 세 칸이나 남아있는데.
빨리 좀 타렴. 벌써 학원 시간 늦었어.
네? 엄마, 오늘 눈도 오는데 집에서 쉬면 안 돼요? 이런 날씨에 어떻게 야외에서 스케이트를 타요?
얘는 학원비가 얼마나 빠지려고 해.
아저씨! 장사는 어쩌고 도보게 학교에 오셨어요?
우리 아들이 더 중요하지. 그깟 장사가 뭐 대수냐?
안녕하세요.
어머나, 우리 순기가 말하던 그 친구들인가 보구나. 이거 나눠 먹으렴.
킹코브라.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딸기야, 내일 보자.
오케이.
네, 안녕.
뭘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걱정 마, 돌돌아. 눈길이라 차가 많이 막힐 거야.
5만원이고. 에라이.
바람 부는 게 좀 약해졌으니까 난 뛰어갈래. 내일 보자.
저기 윤석아! 그러다 엄마랑 엇갈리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이고, 어린 것이 서운할 텐데. 꽉 찼네. 아주 속이 꽉 찼어.
그러게, 배가 벌써 꽉 찼네.
으이구, 저 철없는 건 누구네 집 딸인지 뭐.
그럼 윤석이 엄마가 선물해서 가게를 해요?
그래. 먹고 살려면 가게를 비울 수가 없을 테니까 일을 안 해도 못 오시는 거야.
뭐 여기에 써있는 거를 설치하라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동안 윤석이 엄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구나.
에라이.
뭐 편하게 사는 거야 아니야.
에이.
어쨌거나 너희 엄마가 일삼투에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챙겨주잖아.
아, 안 줬어.
잔소리도 좀 많고요.
뭐라고?
엄마, 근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아요?
뭐? 네 뱃속엔 대체 뭐가 들었길래 맨날 그렇게 허전하니? 집에 맛있는 김치찌개 끓여놨으니까 좀 참아.
아니, 배가 고픈 게 아니고.
그럼 대체 뭐가 허전하다는 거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엄마처럼 자식 셋이나 키우면서 니들 따뜻한 밥 차리고 눈 온다고 데리러 오고 엄마가 워낙 완벽하다 보니. 응.
에휴. 괜히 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만 같은 느낌은 뭘까요?
어머, 윤석아, 너 감기 걸렸니? 네, 그런가 봐요. 아침에 약은 먹었어? 많이 아프면 병원에 가볼래?
EXP 하나 O R
엄마한테 연락해줄까? 아니요, 아니요. 저 진짜 괜찮아요.
전 원래 약 같은 거 안 먹어도 금방 낫거든요.
E D A R K C A
바쁘시니까 아파도 그냥 혼자 앓는구나.
그래?
B E J O M N E.
그래도 너무 많이 아프면 선생님한테 꼭 얘기해요, 얘들아. 네, 그럴게요, 선생님. 병원에 갔으면 분명히 주사를 맞았을 거야.
자, 났다.
어, 고마워.
어, 은희 제가 웬일이야? 나한테까지 옮기면 어쩌려고 그래? 그럼 그렇지. 은희야, 왜? 나 어제 군고구마 먹었거든? 좋다. 우와, 소고기가 듬뿍 봤네. 완전 맛있겠다.
그렇지, 완전 맛있겠지. 자, 식기 전에 얼른 갖다 주고 와.
아니, 엄마가 무슨 윤석이 엄마야?
글쎄, 아까 윤석이 엄마 가게에 잠깐 들렀는데 걱정이 많으시더라. 애가 아픈데 챙겨주지도 못한다고.
어쩐지 윤석이보다 소고기랑 전복면이 많다 했어.
나 이거 왜 있지?
우리도 맛 좀 봐야지. 얘들아, 얘기해!
저는 이렇게 있는데요.
아니, 이 녀석들이 니들 자꾸 철없는 소리 할 거야!
딴 걸로?
죽 써서 이윤석 주게 생겼네.
주자도!
야, 이윤석! 저거 저거 배병하냐? 왜 밖에서 놀고 있는 거야?
팔긴 팔아지는 게 맞긴 맞는 것 같아요, 뭔가.
아, 어떡하니. 엄만 가게 때문에 바쁘시고 외동아들이라 집에 가도 아무도 없을 텐데.
Cave Zone? 잠깐만. 이거 Dark Cave Zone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얘들아, 이제 그만 집에 가자.
Dark Cave Zone.
그래, 우리 엄만 밥 먹는 시간 놓치면 절대 다시 밥 안 차려주거든.
들어갔다 나오라는 건가?
윤석아, 너도 이제 집에 갈 거지?
아니야, 난 좀 더 놀다가 갈래.
윤석이는 그때도 집에 안 들어가고 혼자서.
Dark Cave
주자도, 우리 동네는 웬일이냐?
에이구, 착한 우리 윤석이.
EXP1.
그동안 많이 외로웠지? 오늘은 누나가 같이 신나게 놀아줄게.
그래? 야, 이건 뭐야?
Dark Cave Zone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들어갔다가 바로 나갈게요.
자정에 죽는 거 아니야?
야, 안 뺏어 먹어.
천천히 먹어라.
너무 맛있어서 그래. 와, 너희 엄마 대단해. 소고기랑 전복은 하나도 없는데 소고기 전복죽 맛이야.
아, 뭐였지? 우와, 저분이 너희 아빠시냐? 우와, 진짜 미남이시다.
제발 맞아라.
너랑 하나도 안 닮으셨어.
그래, 아빠 떠나신 지도 벌써 1년이 됐네.
아, 맞았?
어? 미안해, 윤석아. 그런지도 모르고.
뭐?
윤석아, 아빠 안 계신다고 너무 슬퍼하고 외로워하지 말고 씩씩하고 용기 있는 삶을 살아야 해. 알았지?
그래, 고마워. 자두야.
윤석아.
윤석아.
어?
어? 엄마! 아니, 이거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저기, 아. 누가 뭐래?
아줌마, 우리 윤석이 불쌍해서 어떡해요?
응?
그만 좀 웃어주실래요? 저도 지금 창피하거든요.
그래, 미안하다, 자두야. 근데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처음부터.
곧 있으면 10,000원 모아질 텐데.
얘기하려고 그랬다니까.
근데 생각해보니까 왜 이번엔, 왜 이제 미션 없지?
그러니까 이게 다.
아빠가 외국에서 하나씩 보내주신 거야.
내 미션 해야지 돈 많이 준단 말이야.
아니, 집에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은데. 그동안 밖에서만 놀았단 말이야.
내 집이다 생각하고 자주 놀러 오렴.
네, 안 그래도 그런 생각이었어요.
들어와, 들어와. 얼른, 이? 그리핀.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다고. 엄마는 왜 그런 말을 하셔가지고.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그리핀 얻고 싶어요. 제발요, 그리핀 얻고 싶어요. 제발요, 그리핀.
생일 선물이야.
어,
윤석아, 우리 내일 또 보자.
그러자.
참 얘들아, 내일 모레면 크리스마스네. 파티하자. 크리스마스 파티. 크리스마스 파티? 우리야 당연히 좋지. 파티라면.
메뉴에 들어가서. 어? 왜 사람이 없지?
미안. 근데 나 파티야 힘들어.
아, 그 사람.
크리스마스에는 엄마 가게에 나가서 도와드려야 하거든. 선물 가게는 크리스마스 날이 최고로 바쁜 날이라서.
윤석아!
에이, 난 괜찮으니까 그냥 너희들끼리 재밌게 놀아. 그럼 잘 가라.
잠깐.
어?
근데 말이야, 크리스마스 파티 너희 집에서 해도 돼? 왜? 너희 집만큼 좋은 장소가 없잖아.
와, 이제 곧 있으면 드디어 1만원 아니, 100만원 모아진다.
어떻게 그런 말을.
그래, 윤석이 파티도 모르는데 집까지 빌려달라고 왜 그러는데?
예, 근데 게임에서는 만원 M인데 왜
윤석이가 왜 못 와? 윤석이도
10K로 돼 있는 걸까요? 이해가 안 가네? 그쵸? 이제 나머지는 그냥 팔아야겠다.
네, 잠시만요. 윤서가. 네, 가요. 자, 여기 빨간 맞죠?
10,000원 됐다!
어? 저기 좀 보세요. 가게 앞에서 뭐 하나 보네요.
<laughs>
와, 되게 좋다.
빨리빨리.
너무 귀엽다.
조심해야 돼요. 가다가 장애물들이 있어요. 근데 없어졌어요. 왜냐면 이미 샀거든요. 아, 여기를 가야지 사슴을 얻을 수 있어요.
얘들아,
아, 그리고 사자도 얻을 수 있고. 이제 가자.
정말 고맙다. 너희들 덕분에 준비한 선물이 다 팔려서.
<clears throat>
계획은 이게 아니었는데. 괜찮아, 자기야.
준수 피자 데펴줄까?
아니요, 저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정말 그런 것 같네. 그래, 크리스마스는 역시 가족과 함께 보내야지. 맞아.
야야, 니 내가 잡는다 오늘 꼭. 안 돼! 못 잡쥬?
요즘 제일 잘한 일? 출근길 틈새 공부. 하고 돈 벌기. 요즘 나만 요즘 사람들은 현명한 은행.
아, 눌렀잖아. 아, 눌렀잖아. 일로와. 오케이, 타조 잠금해제.
아니, 뭔데 비상대로 불러내고 그러냐?
이거 받아라. 이게 뭐야? 맛있는 거 너 주려고 일부러 산 건가?
왜? 오늘 무슨
왜 안 돼, 왜 안 되냐?
최자두, 혹시 그동안 내가 너만큼 장난치는 이유가 궁금하지 않았냐?
안 궁금했는데. 넌 원래 그런 녀석이니까.
내가 그랬나? 나 앞으로 너하고 진짜 특별한 사이가 되고 싶다.
오케이, 악어 잠금 해제.
맛있는 것도 먹고.
흐.
너랑 맨날 같이 있고 싶어.
난 싫은데?
싫다고? 생각도 안 하고 그렇게 바로.
학교에서 맨날 보는데 뭐하러 또 보자는 거냐? 지겹게.
지겹게.
게다가 너랑 나랑은 정말 안 맞아.
진심이야?
당연하지. 이 장난 받아주는 거 꽤 힘들어.
그래, 알았어. 난 학원 가야 돼서 그만.
어? 뭐? 야, 이게 뭔데? 또 이상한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슈퍼 달리기야.
깜짝이야. 개똥인 줄 알았네. 웬 초콜릿이래? 와, 정말 맛있다.
야, 나 2단 점프야. 어? 어디 갔냐?
역시 맛있었구나. 자두야, 왜 이렇게 늦었어?
야, 나 2단 점프.
만나서 조별과제 같이 하기로 했잖아. 아, 늦었다. 야, 최자두, 너 신발을 한쪽만 샀냐?
시원하지? 준서.
늦어서 정신없이 뛰어나오다가.
요즘은 저런 것도 패션이라던데. 자두는 그런 게 안 보이는 이유가 뭘까?
입어.
너희들.
니도 금방 잠금 해제해주마.
왜긴 왜야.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잖아.
에이씨.
최자두가 워낙 웃기게 생겼으니까 개그로 보이는 거 아니겠냐?
찌르레기.
이 정도 나와야 정상인데. 뭐지? 이 정도면 저 녀석 하루 종일 놀림거리인데. 자두야, 괜찮아. 누가 네 신발만 보는 것도 아니잖아. 아, 그렇지. 실내화 신고 있으면 되니까 뭐. 설마 어제 일로 삐친 건가? 야!
비구르게 하지 말고 비교를 하라고. 뭐야, 진짜 미친 거야? 야, 윤석!
왜 나는 그냥 지나가? 어제까지만 해도.
어젯밤부터 안 피고 모아놓은 방이다. 이 녀석이.
뭐야 얘.
너랑 특별한 사이가 되고 싶어.
너랑 나랑은 정말 안 맞아. 내가 너무 심하게 말했나? 지금도 충분히 친한데 뭘 또 특별하다는 거야? 그렇다고 속 좋게 미쳐가지고 진짜. 에이, 숙제나 하자. 아, 신경 쓰여, 신경 쓰여.
자두야! 내일 참치김밥 살까 소시지김밥 살까?
아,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참, 내일 현장에서 가는 날이네.
그럼 다음에 또 바이바이.
맞다, 나 버스에서 윤석이랑 야기하.
어잉.